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네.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또 하나님 믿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삶 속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을 경험하고 체험하며 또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많이들 기대를 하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처음 약속한 것처럼 기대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막 어떤 분이신지 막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막 느껴지고 막 그런 삶 살고 계십니까? 네. 처음에, 처음에 하나님 믿기로 결단하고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는 그런 것 같았어요. 왜? 내 마음에 열정이 있고 하나님이 내 삶 속에 막 이제부터 높고 위대하신 일을 막 행하실 것 같은 기대감이 충만해 있어요. 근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는, 특별히 모태신앙부터 신앙, 신앙생활 하신 성도님들이라면 더 그런 걸 많이 느끼시겠는데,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실까라는 질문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는 그런 의문을 갖고 계신 분 혹시 이 자리에 계십니까? 하나님을 경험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누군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데, 누군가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다고 하는데 왜 나는 못 볼까? 다른 사람들은 다 경험하는데 왜 나는 경험하지 못할까? 그래서 나는 혹시 구원받지 못한 것이 아닐까? 혹시 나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혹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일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없는 게 아닐까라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구원의 확신이 무너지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포기하는 삶을 살고 계시지 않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고 하나님을 경험한다고 하고 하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럼 과연 그것은 어떤 표현을 하는 것일까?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을까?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오늘 이사야 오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사야 오십오 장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요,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성전은 무너지고 이스라엘 성, 성읍이 무너진 상황에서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백성들에게 회복의 말씀을 선포하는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묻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왜 우리가 언약의 백성이고 율법을 받은 백성이며 성전을 가지고 있는 백성인데 우리는 왜 이렇게 멸망해야만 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질 때 많은 선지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율법을 떠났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지 못했고 너희가 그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너희를 버리셨다라는 것이 선지자들의 공통된 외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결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된 그 바벨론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껴야 했던 상실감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껴야 했던 거절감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해야 한다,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고 말하는 그 선지자들의 외침이 얼마나 피부로 와닿았을까요? 나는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성전은 없으며 하나님이 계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성전은 이미 무너졌는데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으며 어떻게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가라는 그 질문에 대해서 오늘 선지자 이사야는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선 첫 번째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는데 하나님을 경험할 수는 없어요. 마치 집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모르면 그를 경험하고 만날 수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맞죠? 아닌가요? 네. 그래서 부부간에 이런 말 하잖아요. 네. 남편은 누구 편이에요? 남편이고 아내는 어떤 존재예요? 안 하는 존재죠. 아내. <laughs> 남편은 남편이고. 왜 그럴까요? 서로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지 않기 때문 아닐까요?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모르고 서로가 표현하는 방법을 모르고 대화하는 방법을 모르고 그가 알아듣도록 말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와 함께 동행하고 경험하는 충만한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향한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지금 하나님은 멀리 있어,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없어, 하나님은 나를 버렸어 라고 울고 있는 백성들에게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지금 이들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바벨론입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었던 이들에게 바벨론이라는 지역은 하나님과 너무 멀리 있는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거하시겠다고 했던 그 성전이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 중에 있는가라는 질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이사야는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찾으라, 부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니까 차 부르고 찾으라고 합니까? 바로 가까이 계실 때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닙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하나님을 배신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삶의 현장 바로 그곳에 하나님은 언제나 가까이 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실 거야. 내가 이렇게 타락하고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배신했으니 하나님은 멀리 계실 거야. 내가 죄악 가운데 계시는 한 하나님은 내 가까이에 오지 못하고 나도 하나님 가까이 가지 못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나거나 신앙생활을 떠난 다음에 그래도 다시 회복하셔야죠. 다시 교회에 오셔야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야죠. 라고 말할 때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아, 제가요 지금은 너무 타락해 있어가지고요 좀 깨끗해지면 돌아갈게요. 그래서 그러면서 드는 대표적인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아, 제가 담배 좀 끊으면 갈게요. 술 좀 끊으면 돌아갈게요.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어렵겠죠. 그러나 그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내가 멀리 떠나고자 한다고 해서 떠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내가 떠났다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서 언제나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에 대한 관심을 끊으신 적도 없고요, 나를 부르시기를 멈추신 적도 없고요, 내 곁을 떠나신 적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주무시지도 않고 버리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바로 지금 이 순간 나의 곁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를 부르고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 뭐 우주 어딘가에만 멀리 떨어져 있는 분이라는 그 이미지를 버리십시오. 그 이미지는 누가 주는 것입니까? 사단이 주는 것입니다. 정죄감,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는 그런 상실감, 거절감은요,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버리신 적도 없고 떠나신 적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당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이런 정죄감이 있었습니다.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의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았어. 그 언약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어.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성전이 파괴된 것이죠. 성전이 있는 한 하나님이 그들이 그들과 함께 계셔 하신다고 믿었고요. 성전이 있는 한 그들은 결코 멸망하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왜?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성전이 무너지는 그 순간 그들은 하나님의 버리심을 받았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죄악은 돌이킬 수 없기에 우리는 바벨론은 포로 잡혀왔고 바벨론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그런 거대한 죄책감 가운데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coughs> 내가 아무리 돌아 돌이켜도, 내가 아무리 회개해도 하나님께는 더 이상 돌아갈 수 없어. 내가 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처럼, 이 바벨론에서 생을 마쳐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없어라는 생각을 그들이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선지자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어떻게 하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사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러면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돌이키면 너그럽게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친밀함으로 다가가지 못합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지 못한다고 생각합니까? 내가 죄인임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죠. 내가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으며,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미워하고 있으며, 내가 얼마나 말씀 묵상하지 않고 있으며, 내가 얼마나 기도 생활하지 못하고 있으며, 내가 얼마나 봉사하지 못하며, 내가 얼마나 하나님보다 물질을 사랑했는지 누구보다 내가 더 잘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coughs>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이 죄는 용서하지 못하시겠지, 내 안에 있는 더러움을 아시면 하나님 나를 미워하시겠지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생각은 누가 넣어주는 것일까요? 바로 사단의 십팔 번이에요. 정죄감. 그렇죠? 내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지 않으실 거야 라는 생각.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할렐루야. 돌아오라. 우리는 탕자의 비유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탕자는 어땠습니까? 패륜적인 말을 하고, 아버지 어차피 죽을 건데 아버지 유산 나한테 먼저 주면 안 돼요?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 같으면 주시겠어요? 근데 아버지는 너무 착한 아버지라서 유산을 줬어요. 그러자 그 둘째 아들이 어떻게 합니까? 먼 데로 가서 그 모든 재산을 허랑방탕에 다 탕진해버리고 그 땅에 흉년이 이르자 어떻게 됩니까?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해 돼지치는 자의 쥐엄 열매를 먹으려도 그것도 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때 떠오릅니다. 아유, 우리 아버지 집에 있는 어? 하인도 이것보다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내가 아버지께로 가서 아버지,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겠습니다. 나를 제발 종으로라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스스로 생각했어요. 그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까? 스스로 생각한 겁니까? 스스로 스스로 자신을 정죄한 거예요. 맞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아버지께로 돌아갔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아버지가 내 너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꼴 좋다. 어? 너 나한테 그렇게 말하고 내 마음 속상하게 하면서 그 재물을 가져갈 때부터 알아봤다. 썩 꺼져라 이놈아! 이렇게 정죄하셨습니까? 아니요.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이 언제 돌아올까 날마다 길에 나가서 먼 데를 쳐다보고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멀리서부터 그 아들이 터벅터벅 돌아오는 것을 보자 불이 나게 달려가 그를 포옹하고 안고 키스하며 그의 손에 가락지를 끼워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이키기만을 기다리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어떤 죄를 지었는지 어떤 악한 가운데 있는지를 상관치 않으시고 돌이키고 돌아오면 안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 돌아갈 때가 언제입니까? 주께 돌아갈 때가 언제입니까? 따라하십시오. 오늘 밤. 오늘 밤도 너무 멀어요. 지금. 바로 지금이 주께로 돌이켜야 한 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로 지금 주께로 돌이키기만 하면 주께서는 용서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며 뽀뽀하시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시는 좋은 아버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팔 절에서 구 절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자, 보십시오. 이러, 이러, 하나님이 이런 분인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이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팔 절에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지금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은 멀리 있어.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지 않을 거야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너희의 뭐라고 생각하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의 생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내가 그 하나님을 다 알고 있으니 그 하나님은 멀리 계시며 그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단정짓고 있다. 그런데 너의 그 생각은 내 생각과 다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그 생각을 헤아릴 수조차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마치 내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저런 사람 사랑하지 않으셔, 하나님은 이런 사람은 구원하지 않으셔라는 나만의 생각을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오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왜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까? 그것은 우리의 마음의 소리이며 사단이 넣어주는 생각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거짓말하는 자요, 참소하는 자이며 모든 가치관을 왜곡하는 자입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내가 처음 받았던 그 순전한 복음을 지금도 왜곡하여 다른 복음이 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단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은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너희가 어찌 그렇게 빨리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는지 나는 놀랍다. 왜 놀랍습니까? 그 순전한 복음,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줬던 그 구원, 구원의 복음의 좋은 소식이 변질되고 타락하여 다른 복음이 되는 데는 너무나 눈 깜짝할 사이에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바울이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말씀을 아십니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계십니까? 정말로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가? 우리는 날마다 돌아봐야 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던 것이 말씀과 얼마나 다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그렇, 그렇겠지, 그런 거야, 그럴, 그렇, 그렇지 않나? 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불완전하게 알고 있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왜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내 뜻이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지는 그런 과정이 우리의 죄로 인해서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의 생각보다 무엇이다? 높음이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만큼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만큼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알게 하셨습니까? 주어진 말씀만큼. 맞습니까? 그러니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다 거짓말입니다. 제가 묻겠습니다. 하나님은 일 번을 좋아하십니까? 이 번을 좋아하십니까? 오늘날 이 질문 정말 우리 기독교에서 큰 화두 아닙니까? 하나님은 일 번을 좋아하세요? 이 번을 좋아하세요? 아니요, 하나님은 삼 번을 좋아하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면 저는 이미 이단이에요. 맞죠? 하나님은 일 번을 사랑하지도 이 번을 사랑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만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왜 자꾸만 하나님을 내가 아는 하나님으로 축소시키고 내가 아는 하나님으로 격하시키며 내 뜻을 왜 하나님의 뜻이라고 거짓말합니까? 그것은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내가 다 알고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러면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아야 하나님과 나를 만나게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다시 한번 육 절 말씀 읽어봅시다. 육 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는 우리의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인식할 수 없는 상태임을 우리는 인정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스스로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지 멀리 계신지 앞에 계신지 뒤에 계신지 위에 계신지 아래 계신지를 인식할 수 없는 완전히 무능력한 상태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불러야 돼요. 찾아야 돼요. 누구를 의지하여? 성령의 역사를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 하나님을 찾으려고 아무리 노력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경험할 수 없습니다. 내 선행으로, 내 기도로, 내가 주일날 주일 성수하는 걸로 헌금을 많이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그렇게 내 행위로, 내 열심으로, 자기 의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을 인식할 수 없는 무능력한 자라는 것을 인식해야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나의 완전 무능력함, 나의 완전한 타락함, 나의 완전한 능력 없음을 인정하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의 뒤를 따르기 위해서 선행돼야 될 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나의 선한 행동, 나의 행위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는 착각을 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칠 절 말씀 읽어봅시다. 칠 절 읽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나는 어떤 존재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나는 무엇이라는 거예요? 악인이라는 거예요. 또 나는 어떤 자라는 거예요? 불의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찬양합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 고백이십니까? 주님께서는 꾸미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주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무언가로 자신을 꾸미려고 합니다. 자꾸만 나는 괜찮은 사람인 척, 나는 그래도 의인인 척, 난 그래도 하나님 말씀 잘 따르는 척, 하나님 말씀 매일 묵상하고 예배하는 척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밤에 주께로 돌아갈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만 합니다. 주여, 내 안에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너무나 낮은 자입니다. 나는 아무런 능력이 없으며 아무런 가진 것이 없는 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기 자신을 낮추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기 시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꾸 내 능력으로 무엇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라고 주님께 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것을, 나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까? 우리 팔 절에서 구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과 비교하여 하나님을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존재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우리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존재하는 실질적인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막연하게 하나님이 우리의 욕망을 들어주실 것이라 기대하는 종교적 오류에 우리는 빠져 있다. 나는 선한 것을 구하는 것인 것처럼, 나는 하나님을 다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것을 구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바로 지금 이 밤에도, 바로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뭐라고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했습니다. 왠 줄 알아요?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니까요. 그러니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 입술에 마땅히 기도할 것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가 되도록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기 위해선 첫 번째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온전히 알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가까이 계신 분. 그 한 번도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언제나 그에게 돌이킬 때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하나님, 나보다 훨씬 더 크신, 내 생각보다 훨씬 크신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에 반해 우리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인식할 수 없는 완전 무능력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까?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해야만 합니다. 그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부르짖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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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름을 불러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리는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곁에 계신, 너무나 가까이 계신 하나님조차도 인식하지 못하는 우리의 영적 무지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발견하시는, 그리하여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무엇입니까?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악과 불의로 가득한 존재. 내 안에 선한 것은 하나도 없다는. 그러니 꾸미지 마십시오. 있는 모습 그대로 주께 돌아가십시오. 돌아가면 주께서 너그러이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의 아무것도 의롭지 않음을 주 앞에 드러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당대하게 돌이키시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을 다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기도를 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배라고 착각하고 있지 않냐는 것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도 알지 못하는 어리석고 무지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내게 알려주십시오. 하나님을 앉으시고 오늘 이 밤에도 부어주시고 말씀으로 다시 한번 새롭게 하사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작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밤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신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